어린 나이에 남편 단종을 유배 보내고 평생을 그리워하며 지냈던 단종비 정순왕후. 팔십이 세에 열반에 들기까지 절개를 잃지 않던 굳센 모습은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는데요.
그의 넋을 기리는 행사가 종로구 동망봉에서 열렸습니다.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열다섯에 단종비로 책봉됐지만 불과 삼 년 만에 단종이 폐위되면서 어린 나이에 남편과 생이별을 한 정순왕후. 정순왕후가 매일같이 단종이 유배간 영월을 향해 울었다 해서 이름 붙여진 동망봉에서 그를 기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무려 육십오 년간 수도하다 팔십이 세의 나이로 열반에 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고 주시는 순절의 상징인 정순왕후 절개를 기리고 정순왕후의 넋을 추모할 수 있는 행사를 가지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행사에는 여산송씨 종친회와 종로구청 관계자, 종로구의회 의원들과 창신숭인 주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왕후의 혼을 위로하는 진혼무가 펼쳐진 후 전주이씨 대동종약원의 제관들이 전통적인 궁중의 법도대로 추모제례를 지냈습니다.
정순왕후의 사랑 이야기를 스토리텔링하여 로미오와 줄리엣을 뛰어넘는 세계적인 러브스토리로 육성함으로써 그 의미를 더욱 뜻깊게 하고 종로 동부지역의 대표 관광자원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조선시대 비운의 여인 단종비 정순왕후, 그의 슬픔과 기개가 수백 년의 시간을 흘러 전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